아 제발. 아 점멸 있네 그 아트록스. 아 까비. 아트록스 점멸 아니었으면 절대 죽을 각 없었는데. 나이스. 와 그웬 <laughs> 가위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가위소녀? 최선을 다한다. 징크스요? 징크스 근데 버프 먹어도 많이는 안 나오더라? 막 근데 막 엄청 엄청 사기챔이라고 느껴지진 않아. 징크스 좋아지긴 했어. 레오나야 너무 사려 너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나쁘지 않은데 펍을 뺏겼네. 애초에 사리지 말고 씨에스 사군산 터뜨렸으면 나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점멸을 안 쓰고 죽었어 레오나? 음, 점멸 써서 이거 들어가라. 이거 잡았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 빼 빼 빼 빼. 안 빼? 오, 와, 안 뺐는데 잡았어? 나이스. 아 근데 죽었네 까비. 어 레오나 쿨 타임 개짧다? 너무 좋은데? 레오나가 그래도 이를 잘 맞추네 깔끔하게. 이거 누가 이길까? 아 피오라야. <laughs> 영혼의 맞다인데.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랩 쿨 타임이 돌텐데? 잡을만하다. 레오나 육 렙이 언제 돼? 레오나 육 렙, 육 렙이면 잡을만한데? 잡았다.
적을 처치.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싸 쓰레쉬한테 제압kill 털었다. 템 뭐가지? 아 맞다 트포. 이걸 안 온다고? 쟤 이래서 눈치 빠른 녀석은 싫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다이브는 좀 에바 아니었나? 솔직히? <laughs> 방금 다이브는 왜 들어간 건지 모르겠네. 귀찮게 하지 말고 가자 집. 쓰레쉬야. 아, 참 귀찮게 한다니까. 귀찮게 하지 말자 했지. 귀찮게 일 만들지 말라 했지. 귀찮게 하지 말라 어, 했잖아. 너넨 내 무빙이 안 돼 임마. 상대가 안 된다고. 클래스가 다르다 임말이야. <laughs> 안 된다 했잖아. 응, 전멸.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무졌다. 오늘도 트포. 양악용 템틀이라고 할 수 있지.
제압되었습니다.
여긴 좀 그런데 너무 너무 들어가는데 애들? 너무 들어가. 왜 이래? 게임이 갑자기 게임이 갑자기 이상해지네 또.
제압되었습니다.
제압kill 갑자기 다 줬네? 왜 이렇게 무리하냐 얘들아. 이득 봤으면 빼야지. 미드로 가, 갈까? 트페라 가지고 사이드 들기 좀 그런데. 일단 미드로 합류를 하겠습니다. 탈진 뺐다 게이득. 아, 더 빨봤어. <laughs> 개까비.
적을 처치.
전멸로 딱 빠져나가면 되는 건데 <laughs> 골카에다가 덫이라니.
적을
지엔장. 마나문에 나왔다. 나 왜 이렇게 잘 컸어? 십오 분에 마나문에 트포? 신발까지? 미드로 간다. 다 죽었다 진짜. 무럼 하나만 나와봐. 나이스. 뚫어 뚫어. 이거 미드 뚫어. 아니 bottom 뚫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거야 임마. 아하하하하. 내거지롱. 와, 얘네 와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좀 아쉽다. 골카 타이밍 왜 이렇게 길어요? 난 골카 타이밍 끝날, 끝난 줄 알고 들어갔는데 어떻게 안 끝났냐? 왜 뺐어가 아니고 골카 피해서 뺑겨. 나는 골카, 나는, 난 뺀 게 아니라 골카를 피해서 뺀 건데 자기를 믿고 딜해달래. 트페가 나한테 골카 썼기 때문에 너네가 어? 딜할 수 있던 거라고. 진짜 진짜 길었어, 골카 들고 있는 게. 아, 아깝다. 아까 내가 골카 좀만, 아, 마음 급하게 하지 말걸. 그럼 둘 다 잡은 건데. 너무 아쉬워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더블 킬.
나이스, 다 잡았다. 바론가 바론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
그웬 철거 속도 싫어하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적의 억제기했습니다.
사기침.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학살 중입니다.
후! 초식인가 이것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힐이다 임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참내 금화 사칠오 사백칠십오 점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제발. 아, 전멸 있네 그 아트록스. 아, 까비. 아트록스 전멸 아니었으면 절대 죽을 각 없었는데. 나이스! 와, 그웬 <laughs> 가위 뭐야?
쿼드라 킬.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가위소녀? 뭐냐?
파괴했습니다.
아니, 다 썰어버렸어. 저놈 고깃집 사장님인가? <laughs> 아니 진짜, 아니 개잘 자르네 그냥.
소환사 한 명.
와, 다 썰어버리는데요? 그냥 끝났어. 실화야? S 플러스, S 플러스 그웬 이즈리얼. 와, 그웬 진짜 잘했다. 나이스 그웬.